개인정보보호법 제삼십삼 조, 삼십삼 조, 예, 삼십삼 조 그 개인정보 영향평가입니다. 영향평가. 우리가 보통 그 뭐 도로교통 영향평가, 환경 영향평가 뭐 이런 식으로 많이 하는데, 어, 실실, 실질적으로 어, 이 삼십삼 조 영향평가는 어, 우리가 보통 피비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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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라이버시 by design, Security by design 뭐 이렇게 얘기할 때 privacy by design, 이게 무슨 말인고 하니 삼십삼 조는 사전 예방에 관련된 사항입니다. 사전 예방. 그러니까 어, 개인정보 영향평가를 한다는 것 자체는 어, 실질적으로 개인정보 파일에 대해서, 개인정보, 어, 파일에 대해서 얼만큼 영향을 끼칠 것인가, 아, 이것을 서비스로 했을 때 어느 정도 영향을 끼칠 것인가에 따른, 어, 영향평가를 사전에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시스템을, 어, 시스템, 어, 개발 전, 개발 전, 어, 사전에 이제 영향평가를 해서 어떠한, 어, 위협들이 있는지를 하는 사전 예방 차원입니다. 그래서 삼십삼 조의 어떤 의의나 목적은 사전 예방의 피비디, 우리나라의 어떤 가장 기본적인 privacy by design의 대표적인 그 예가 바로 어, 개인정보 영향평가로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삼십삼 조 영향평가, 공공기관의 장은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기준에 어, 해당되는 경우에 개인정보 파일의 운용으로 인해 정보 주체의 개인정보가 침해가 되는, 어, 우려가 있을 경우에는 그 위험 요인을, 어, 분석과, 어, 개선 사항을 도출하기 위한 평가 이하 영향평가를 하고 그 결과를 보호위원회에 제출하여야 한다. 이 경우 공공기관의 장은 영향평가를 보호위원회에 지정하는 기관 중에서 의뢰하여야 한다. 그러니까 평가기관이라고 하는데 영향평가를, 영향평가를, 어, 아무나 이렇게 가서 하는 게 아니라 그 보호위원회가 지정하고 있는 기관에, 예, 그곳에서, 어, 의뢰를 해서, 어, 우리가 평가기관이라 그러죠. 평가기관에 대해서, 어, 받아야 된다. 이렇게 이제 법으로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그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기준이 과연 뭘까? 여기서 말하는 대통령으로 정하는 기준, 그러면 공공기관은 의무사항인데, 의무사항이고, 어, 민간기관은 권고사항이다. 뭐 보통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 공공기관의 의무사항이었을 때 그 기준이, 영향평가를 받아야 되는 기준이 뭘까라고 한번 우리 살펴보게 되면은요, 어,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 기본적으로, 어, 구축 또는 운영, 아, 구축 운영, 아, 보통 이제 용어가 구축 또는 운영, 어, 또 변경, 예, 구축, 운용 또는 변경입니다. 변경. 요 용어를 잘 알아두십시오. 구축하려고 하거나 또는 운용하거나 그 다음에 변경 어, 하려는 개인정보 파일이 오만 명 이상의 민감정보, 어, 고유식별정보, 민감정보, 고유식별정보, 어, 이런 경우에 영향평가를 받아야 됩니다. 자, 두 번째, 어, 똑같이 구축 운용하고 있는 개인정보 파일에 어, 해당되는 공공기관 내부 또는 외부에서 구축 운용하고 있는 개인, 어, 정보, 다른 개인정보 파일과 연계하려는 경우로서, 연계하려는 경우로서, 어, 연계 결과 오십만 명 이상, 오십만 명 이상, 오십만 명 이상 정보 주체에 관한 개인정보가 포함되는, 아, 이럴 경우에도 영향평가를 또 받아야 됩니다. 어, 고유식별정보, 어, 민감정보 오만 명 이상, 연계, 연동정보 오십만 명 이상, 그 다음 세 번째, 어, 정보 주체의, 어, 백만 명 이상 개인정보 파일, 백만 명, 백만 명 이상 구축, 어, 운용 또는 변경하고자 하는 경우에, 어, 백만 명 이상의 정보 주체일 경우에는 영향평가를 반드시 받아야만 된다. 이렇게, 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삼십삼 조 일 항의 영향평가를 받은 후에 개인정보 검색체계 등, 어, 개인정보 파일의 운용체계를 변경하려는 경우 그 개인정보 파일이, 어, 그 개인정보 파일, 어, 이, 이 경우에 영향평가 대상에 변경된 부분으로 한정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변경된 부분, 변경된 부분으로만 한정이 된다. 그래서, 어, 여기서 중요한 것은 공공기관은 필수적으로 받아야 된다라는 거 하나, 공공기관은 필수적으로 받아야 된다. 두 번째, 그 기준, 기준, 필수적으로 받아야 되는 영향평가 받아야 되는 기준, 예, 고유식별정보, 민감정보 오만 명, 연계 오십만 명, 정보 주체 백만 명 이상일 땐 반드시 의무적으로 받아야만 됩니다. 영향평가를 하는 경우에 다음 각 호를 고려해야 된다. 처리하는, 어, 이것도 뭐, 어, 좀 알아두시면 좋겠네요. 처리하는 개인정보의 수, 어, 제삼자 제공 여부, 그 다음에 정보 주체의 권리를 해할 가능성 및 그 위험도, 그 밖에 대통령으로 정하는 사항, 이런 사항에 대해서, 어, 고려해서 영향평가를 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보호위원회는 제일 항에 따라 제출받은 영향평가 결과에 대해서 의견을 제시할 수 있다. 어, 영향평가 결과에 대해서 의견을 제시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항, 공공기관의 장은 제일 항에 따라 영향평가를 한 개인정보, 어, 파일을, 어, 삼십이 조 일 항에 따라 등록할 때는 그 영향평가 결과를 함께 첨부해야 된다. 그래서, 어, 영향평가를 만약에, 어, 했을 때, 영향평가를 했을 때 그 결과가 있으면, 결과가 있으면 그것을 함께 첨부해야 된다. 함께 첨부해야 된다. 등록할 때에 어, 첨부해야 된다. 이렇게 되는데, 어, 제가 볼 때는 실질적으로 이러한 부분들이 지금 잘, 어, 그 영향평가 결과에 대해서 함께 첨부하도록 되어 있는데 이것이 제대로 지금, 어, 지켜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열람하거나 이렇게 됐을 때, 어, 이런 부분들이 개인정보 파일을 등록할 때, 어, 예, 물론 뭐 이제 이것이 인트라 점 프라이버시 점 지오 점 케이알에 가면, 어, 이런 결과에 대해서 함께 첨부가 돼 있는지는, 어, 모르겠으나, 어, 실질적으로 정보 주체가 열람을 했을 때는, 정보 주체가, 어, 열람을 했을 때는 그 해당 개인정보 파일에 대해서 영향평가를 했을 때 어떠한 위협이 있는지, 결과가 양호한지 아닌지에 대한, 어, 결과는 실질적으로 지금 확인할 길이 없거든요. 예, 그냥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유럽이나 뭐 이런 곳에서는 이 영향평가 결과를, 어, 이렇게 특정한 어, 최소한의 정보로, 어, 이렇게 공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영향평가, 어, 공개에 대한 부분들이 계속 이슈화되고 있고 이 부분에 대한 어떤 논문들도 연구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런 영향평가를 시행을 했으면 영향평가에 따른 결과를, 어, 열람을 할 때라든지 정보 주체가 열람을 할 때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확인할 수 있도록, 어, 결과를 확인할 수 있도록 이렇게, 어, 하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보호위원회는 영향평가 활성화를 위해서 관계 전문가의 육성, 영향평가의 기준 개발, 보급 등의 필요한 조치를 마련해야 된다. 육 항 일항 경우, 어, 일 항의 경우, 어, 평가기간 지정 및 지정 취소, 평가기준, 영향평가의 방법, 절차 등에 관해서는 필요한 사항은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예, 요거는 뭐 평가기간에 관련돼 있는, 어, 사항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평가기관의 뭐 지정이라든지, 어, 취소, 어, 뭐 이런 부분들은 이제 시행령에 또 따로 돼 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영향평가, 어, 지정에 관한 대한, 어, 사항들. 그 다음에 이제 국회의 헌, 어, 법원 헌법재판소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영향평가에 관한 사항은 국회의 법칙, 대법원 규칙, 헌법재판소 규칙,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규칙에 정하는 바에 따른다. 이렇게 해서, 어, 약간 예외적인 그 헌법기관, 어, 법률기관, 헌법기관, 어, 법률기관은, 어, 예외적으로 이런 규칙에 따라서, 어, 이렇게 관리하도록 예외사항으로 이렇게, 어, 따로 빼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법령이라고 하면, 법령이라고 하면은, 어, 이런 그 법률, 시행령, 시행령, 대통령령, 그 다음에 시행규칙, 시행규칙. 여기서 시행규칙을 이야기할 때 뭐 일반적인 시행규칙도 있겠지만 여기서 말하는 요런 헌법재판소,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요런 국회 이런 규칙, 대법원 규칙, 뭐 헌법재판소 규칙, 요런 규칙에 따른 요런 사항들도 여기에 포함이 되겠죠. 그래서 법령이라고 하는 것은 요런 것을 다 포함한 그런 법률, 시행령, 시행규칙을 의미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보통 이런 사항을 포함하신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법률적인 헌법기관들은 이렇게 따로 항상 이렇게 반복되는 거지만 법률은 이렇게 하다 보면 대부분 이렇게 반복되는 경우들이 많아요. 예, 그리고 또 다른 법률에 나와 있으면 그 법률을 그대로 가져와서 이렇게 조문으로 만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 많은 법률을 이렇게 들여다보다 보면은 어떤 패턴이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게 좀 법률이 딱딱하고 어렵게 보이지만 특정한 부분에 대해서 어떤 그, 어, 법률의 어떤 짜임새라든지 이런 것들은 사실은 어, 이렇게 좀 공학적으로 이렇게 좀 설계가 돼 있는 것 같아요. 어떤 틀이 있습니다. 틀이. 딱 이래서 뭐 목적, 정의, 그 다음에 뭐, 그 다음에 이, 이 부분에 대한 어떤 그 어떤 그 해당 부서의 어떤 규칙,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시행 어떤, 어떤 활성화시키기 위한 이 법을 잘 지켜야 된다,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어, 여기 법률에 따른 어떤 다른 법률과의 관계에 충돌됐을 때 어떤 법률이 우선적인지 뭐 이런 것들을 뭐 일 장에다가 이렇게 했다, 어, 한다면, 그 다음에 이 장하고 삼 장, 그러니까 보통 삼 장하고 사 장 뭐 이런 쪽으로 가는 거죠. 우리가 쉽게 말하면 서론, 본론, 결론, 뭐 기승전결 뭐 이렇게 가듯이 서론에는 이제 목적과 이런 부분들이 일 장에 대부분 해당이 되고요. 이 장에는 뭐 그 부분들에 대한 조금 세부적인, 어, 관련 부처라든지 뭐 그 다음에 다른 법률과의 관계 이런 게 들어간다면 보통 삼 장 일 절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해당 그 법률에 대한 세부적인 사항이 막 이렇게 들어가게 되죠. 그러면서 여기서 세부적인 사항은 다시 시행령으로 이렇게 넘어가게 되고요. 그리고 뭐 나머지, 어, 벌칙, 위반 사항 나오고 부칙, 어, 이런 식으로 어떤 이런 틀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공부를 할 때 뭐 이런 것들을 반복적으로 나오는 것은 이렇게, 어, 보시다 보면 익숙해지지 않는가, 이런 차원에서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팔 항, 공공기관 외의 개인정보 처리자는 개인정보 파일을 운용으로 인하여 정보 주체 개인정보 침해대, 침해가 우려되는 경우에는 영향평가를 하기 위하여 적극 노력해야 된다. 그래서 이것은 이제 권고사항이 되겠습니다. 공공기관 외에 이제 뭐 예를 들어 민간에 되거나 아, 민간 사업자라든지 이런 경우에는 지금 현재는 적극 노력해야 된다. 의무사항이, 의무사항은 일단 아니라는 거죠. 의무사항은 아니라는 것.
이 사항을 조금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삼십사 조가 되겠습니다. 삼십사 조 개인정보 유출 통지의 이 부분들도 우리가 실무적이나 뭐 시험적으로도 좀 많이 좀 알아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어, 뭐 침해 사고가 생겨서 유출, 침해 사고가 생겼거나 침해 사고가 생겼거나 혹은 유출이 발생됐을 때 아, 당장 현실적으로 해야 되는 어, 업무 처리이기 때문에 삼십사 조가 굉장히 좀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개인정보 유출했을 때는 정보 주체한테 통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항 개인정보 처리자는 개인정보가 유출되었음을 알게 되었을 때 지체 없이 해당 정보 주체에게 다음 각호의 사실을 알려야 된다. 이렇게 해서 유출되었음을 알게 되었을 때가 어느 시점인지, 뭐 지체 없이 해당 정보, 뭐 이런 사항들을 얘기하는데, 뭐 이런 지체 없이라는 용어가 약간 모호하거나 이렇게 하긴 합니다. 그런데 어, 실질적으로 유출됐던 그 시점을 어, 을 알게 됐을 때에 바로 어, 이렇게 행동으로 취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유출되는 개인정보 항목, 뭐뭐가 유출되었는지, 유출되는 그 시점과 경위, 언제, 몇 월 며칠, 몇 시에 어떤 경위로 인해서 유출됐다. 그 다음에 유출로 인하여 발생할 수 있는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정보 주체가 할 수 있는 방법, 어, 예를 들어 뭐 여러 가지 비밀번호를 뭐 변경하라든지, 그 다음에 피해 구제에 대한 뭐 구제 절차, 여기 있죠. 대응 조치, 개인정보 처리자의 대응 조치 및 피해 구제 절차, 어, 어떤 식으로 해서 연락처가 어떤 곳으로 연락을 주시고, 아니면은 뭐 아래 링크되어 있는 곳에서 어, 본인이 유출됐는지 안 됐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 이런 것들을 빨리 조치를 취해서 어, 정보 주체가 어, 피해가 최소화될 수 있도록 이런 방법을 강구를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정보 주체가 피해가 발생한 경우에 신고 등 접수할 수 있는 담당 부서 및 연락처를 반드시 이렇게 알려야만 합니다. 고지 이렇게 알려야만 됩니다. 그래서 어, 개인정보 유출 통지했을 때 요 다섯 가지 항목, 요거는 반드시 법으로 어, 이렇게 어, 의무화하도록 돼 있기 때문에 요 부분에 대해서 누락됨이 없이 우리가 아, 숙지해 두셔야만 될 사항이 되겠습니다. 개인정보 처리자는 개인정보 유출됐을 경우에 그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대책을 마련하고 필요한 조치를 하여야만 합니다. 그래서 어, 실질적으로 이러한 부분들은 매뉴얼화가 돼 있어야만 됩니다. 매뉴얼화, 평사, 아, 평상시에 매뉴얼화가 돼 있어서 어, 혹시나 그 개인정보 유출이 일어났을 경우에 유출이 일어났을 경우에 바로 지체 없이, 지체 없이 어, 통지될 수 있도록 우리가 이렇게 어, 조치를 해야 됩니다. 법률에는 뭐 최소화하기 위한 대책을 마련하라고 이렇게 돼 있지만 어, 실질적으로 매뉴얼화돼 있어서 구비가 어, 돼 있어야 어, 된다는 그 이야기로 우리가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개인정보 처리자는 대통령으로 정하는 규모 이상의 개인정보가 유출됐을 경우에는 제일 항에 따른 통지 및 제이 항에 따른 조치 결과를 지체 없이 보호위원회, 여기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보호위원회 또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전문기관, 여기 한국인터넷진흥원입니다. 키사, 신고하여야 한다. 보호위원회로 바뀌었다는 거. 이 경우 보호위원회는 대통령으로 정하는 전문기관의 전문기관의 피해 어, 확산 방지와 어, 피해 복구에 따른 기, 어, 기술을 지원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실질적으로 여기서 말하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규모 이상의 어, 라는 것은 뭐가 얼마가 될까요? 어, 대통령령하는 규모 이상이 얼마가 될까요? 예, 여기서 정하는 것은 어, 실질적으로 과거에는 뭐 일만 명인데 일만 명으로 돼 있었는데 지금 일천 명, 천 명으로 일천 명, 천 명으로 강화가 됐습니다. 그래서 천 명 이상이 만약에 유출됐을 때 이렇게 되는 거고, 특례 규정이 되거나 이러면 한 명이라도 망법 같은 경우에 이제 지금에는 이제 데이터 삼 법 때문에 개인정보법의 특례 규정으로 통합됐지만 한 명이라도 유출됐을 때는 또 신고하도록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어, 각자 좀 맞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이제 어, 제이 차 개정이나 이런 부분들이 좀 손을 봐서 어, 실제 현장에서는 혼란이 되지 않도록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어, 어떤 법의 정합성 문제라든지 이런 부분들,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서 뭐 오백 명이, 오백 명이 유출됐을 때는 그럼 전문기관에 신고하면, 신고하지 않아도 되지 않느냐, 뭐 이런 건 아니죠, 사실은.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뭐 한 명이라도 유출 사고 생기면은 어, 그게, 그게 뭐 정확하게 한 명이 됐는지 열 명이 됐는지 백 명이 됐는지 사실 확인하기 어렵습니다. 어, 대다수의 경우에는 유출 사고를 좀 늦게 인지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엄격하게 관리하는 것이 좀 바람직하지 않느냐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항입니다. 일 항에 따른 통지 시기 방법 절차에 대해서는 필요한 경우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통지 시기 절차에 대해서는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이렇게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 부분에 대해서는 한번 음, 보게 되면요. 뭐 유출 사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 일단 공공기관이라든지 이런 경우에 일천 명 이상 정부 주체에게 유출된 경우 서면 등의 방법 등으로 또는 함께 인터넷 어, 홈페이지에 정부 주체가 알아보기 쉽도록 칠 일 이상 게재해야 된다. 이렇게 돼 있고요. 어, 뭐 이런 인터넷 홈페이지를 운영하지 않을 경우에는 서면의 어떤 방법과 사업자 등 보기 쉬운 곳에다가 칠 일 이상 이렇게 게재하도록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삼십사 조의 이 과징금의 부과가 되겠습니다. 삼십사 조의 이 과징금의 부과. 보호위원회는 개인정보 처리가 처리하는 주민등록번호가 분실, 도난, 유출, 위조, 변조 또는 훼손됐을 경우에는 오억 원 이하의 과징금을 부과 징수할 수 있다. 다만 주민등록번호가 분실, 도난, 유출, 위조, 변조, 훼손되지 아니하도록 개인정보 처리자가 이십사 조 삼 항에 따른 안전성 확보를 조치한 당한 경우에는 그렇지 않다. 이렇게 돼서 어, 이 과연 안전성 확보 조치를 다 했다라는 기준이 과연 뭐냐, 어, 뭐냐 이런 것들은 이제 입증 책임 십육 조에 따라서 입증 책임은 어, 개인정보 처리자한테 있기 때문에 안전성 확보 조치를 다 했다라는 것을 어, 입증을 해야 됩니다. 입증, 그죠? 입증을 해야 되기 때문에 평상시에 이런 어, 관련 법률이나 어, 법령을 보고 입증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이러이러한 것은 다 준수했다라고 이런 입증을 해야 되는 어, 개인정보 처리자의 의무사항이기 때문에 이런 사항을 입증하지 못하면 주민등록번호에 대해서는 삼십사 조 이 항에 따라서 오억 원 이하의 과징금이 부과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기존에 어, 개인정보 유출 사고가 지금 이루어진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요 법이 어, 이천십사 년부터 개정이 돼서 이렇게 쭉 되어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실질적으로 어, 주민등록번호가 어, 유출되어 있는 지금 어, 여러 가지 이슈 사항이 있는데 과연 과징금이 얼만큼 부과될지 한번 어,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어, 보호위원회는 제일 항에 따른 과징금 부과하는 경우에 다음 각 호에 대한 사항을 고려해야 된다. 그냥 무조건 어, 오억 원 이하로 하는 것이 아니라 뭐 그 오억 원 이하에 따른 근거가 좀 필요하겠죠. 그다음에 이십사 조 삼 항에 따른 안전성 확보에 따른 어, 필요한 조치 이행의 노력 정도. 예. 그 다음에 분실, 도난, 위조, 변조 어, 또는 훼손된 주민등록번호가 어느 정도의 피해 규모가 되느냐, 피해 규모, 피해 규모. 그 다음에 이런 사항에 대한 어떤 어, 사항을 검토하고, 그 다음에 안전성 얼마나 노력을 기울였느냐에 따른 것을 고려해서 과징금이 부과된다. 그 다음에 이제 피해 확산의 방지에 대한 후속 조치, 어, 주민등록번호가 유출되고 난 이후에 후속 조치를 어떻게 어, 이행했느냐, 이런 것도 이제 고려사항이 이제 된다라고 보기 때문에 어, 노력을 어, 다하도록 이렇게 어, 명시를 해놨습니다. 보호위원회는 일 항에 따른 과징금을 내야 할 자가 납부기한까지 내지 않으면 납부기한 다음 날부터 과징금을 낸 날의 전날까지 기간에 대해서 내지 아니한 과징금의 어, 백분의 육, 백분의 육, 육 퍼센트입니다. 육 퍼센트.
육 퍼센트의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가산금을 징수한다 이렇게 돼 있고, 이 가산금을 징수하는 기간은 육십 개월을 초과하지 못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어, 육 퍼센트 이자를, 어, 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것은 육십 개월을 넘기지 못한다. 육십 개월. 어, 십이 곱하기 오 하면 육십 개월이니까 오 년이겠네요. 오 년을 넘지 못하도록 돼 있다. 요 사항까지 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어, 주민등록번호 유출에 따른, 어, 사항은 요런, 어, 부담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잘 관리를 해야 하도록 이렇게 법률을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어, 사항보호위원회는 일 항에 따른 과징금을 내야 할 자가 납부기간까지 내지 않으면 기간을 정하여 독촉 가능하고, 그 지정한 기간 내에 과징금 및 제이 항에 따른 가산금을 내지 않으면 국세처분의 예에 따라 징수한다. 아, 이렇게 해서 또, 어, 내지 않았을 경우에 따른 부수적인, 어, 사항을, 어, 그래서 주민등록번호가 유출이 돼서 과징금이 부과됐을 때는 반드시, 어, 불이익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좀 이렇게 이런 조항을 보면서, 어, 다시 이렇게, 어, 숙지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주민등록번호에 대해서는 정말 잘 관리할 수 있도록 우리가 신경을 써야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뭐 스타트업이라든지, 어, 중소상공인, 어, 경우에, 어, 주민등록번호를 뭐 법에 근거해서, 어, 는 그 법에 근거하지 않고는 이제 수집할 수 없지만, 어, 주민등록번호를 수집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소득세 징수라든지 소득세 원천 징수라든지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주민등록번호를 수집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뭐 이런 경우가 의외로 굉장히 많습니다. 어, 일반적인, 어, 주민등록번호 수집은 잘 하지 않지만 뭔가, 어, 비용을 지급해야 된다든지 뭐 소득세, 소득세 관련돼서 소득세 원천 징수를 해야 된, 된다든지 이런 것들은 소득세법에 따라서 주민등록번호를 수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랬을 때에 혹시나 이런 부분들이 누락되거나, 어, 유출됐을 때, 아, 이렇게 되면은 이런 과징금이 부과될, 어, 경우가 있기 때문에 뭐 그 주민등록번호 유출 자체의 어떤 여러 가지, 어, 어떤 불이익도 있겠지만 이 과징금에 따른 어쩔 수 없이 이제 낼 수밖에 없는 이런 체제로 법률이 이제 구조화돼 있다는 것을 우리가 꼭, 어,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오항 과징금은 부과의 징수에 관한 그 밖에, 어, 필요한 사항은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뭐 이렇게, 어, 돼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어, 과태료, 벌금, 과징금 뭐 이렇게 구분이 좀 되는데요. 어, 벌금은 형사처벌이 됩니다. 형-, 벌금 형사처벌, 형사처벌이 돼서 실질적으로 이게 어, 기록에 이제 좀 남게 됩니다. 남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고요. 어, 특히 이, 이런 같은 경우에 이제 뭐 우리가 어떤 게 있을까요? 가장 비근한 예로 어, 교통법규 위반에서 뭐 예를 들어 뭐 벌, 범칙금 같은 게 나옵니다. 범칙금. 범칙금 같은 경우에 되면은 이건 벌금을 쓸 수가 있고, 벌금이 있고 과태료가 있습니다. 과태료. 과태료는 행정처벌입니다. 행정처벌의 어떤 어, 사항에 대해서 이럴 때 어, 과태료가 내는데 과태료 조금 좀 비쌉니다. 만약에 어, 과속을 했다든지 이렇게 하면 어, 범칙금이 있고 과태료가 있는데 과태료가 조금 더 비쌉니다. 뭐 이게 한 사만 원 정도 한다면 어, 범칙금은 뭐 어, 예를 들어 한 삼만 이천 원 이렇게 하는데, 이럴 때는 우리가 잘 보고 이렇게 과태료로 이렇게 내는 것이 어, 조금 더 유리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경우에 예를 들어 차량의 같은 경우에 차량의 같은 경우에는 차량의 경우에는 어떻게 됩니까? 그 차량에 관해서 그 차량에 관해서 어, 범칙금을 내기도 하고 과태료를 부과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차량의 운전자가 누군지를 잘 모릅니다. 물론 차주가 운전할 수도 있지만 다른 사람이 운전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차량에 대해서 어, 만약에 범칙금을 내게 되면, 아, 이거는 본인 차주가 운전했는 것으로 인정을 하게 되고 이제 벌금이 이제 되는 거죠. 그래서 범칙금이 되겠고요. 만약에 과태료 같은 경우에는 뭐 이 차량에 대해서 어, 이렇게 과태료를 부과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예를 들어 다른 사람이 다른 사람이 어, 이게 운전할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거죠. 누구를 어, 특정해서 이렇게 어, 차량이 과속하거나 뭐 주정차 위반하거나 이랬을 때는 특정해서 어떤 사람이 그 했는지 모르지 않습니까? 운전을 누가 했는지 모르기 때문에 차에 그 차량에 대해서 어, 한정해서 이렇게 하기 때문에 범칙금과 과태료를 이렇게 구분해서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좀 고민할 필요가 있고, 과징금은 어, 행정 어떤 재정적 어, 재정적 재정적 어떤 그 경제적 처벌 기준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경제적 처벌 기준. 어, 이건 과태료는 그 어, 행정적인 어떤 사항에 대해서 어, 이런 그것을 경제적인 사항으로 이렇게 한다라고 하면, 과징금은 실질적으로 어, 이런 어떤 벌적인 이런 부분들이 아니라 어떤 그 어, 영리가 발생됐을 때, 영리나 어떤 그 어, 수익이 발생됐을 때 이 수익을 회수하는 차원으로, 회수하는 차원의 어떤 경제적인 처벌, 경제적인 처벌인데, 실질적으로 어, 여기서 과징금, 주민등록번호가 어, 유출됐을 때는 어, 과태료가 아니라 과태료가 아니라 과징금을 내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건 뭐 영리라든지 뭐 수익이 발생되거나 이런 거는 아니지만, 거기에 따른 것을 회수하기 위한 그런 것은 아니지만 어떤 그 주민등록번호의 어떤 그 어, 중요성에 대한 부분들로 이렇게 과징금을 이렇게 부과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과징금, 벌금, 과태료에 대한 어떤 그런 가장 기본적인 구분점, 그리고 주민등록번호에 대해서 이렇게 과징금이 부과된다라는 이 부분까지도 우리가 살펴봤습니다.